대결하는 겁니다. 누가 더 많이 하는 거.
아니 왜 너 이거 뭔데?
자, 처음부터.
이거야.
아, 그거 했을 때 로이가 찾은 거지, 그거는.
응.
이제 언니 차례. 대결하는 거다, 지금. 정정당당하게.
이거.
누가 잘하는 거지. 처음부터 다 찍는다, 이제 누가 잘하는 거지.
아, 나 뭔데?
언니도 보여줘야지. 그래, 됐어.
이거.
응.
아, 빨리. 이거 뭔지 알아?
몇 분 만에 끝나는 거 한번 보자. 아, 비슷했다.
어, 진짜 똑같은 건 줄 알았는데.
비슷했다, 맞지? 엄청 비슷해. 공, 공룡은 진짜 어렵더라. 아빠도 로이한테 졌어. 어, 그거 금방 나온 것 같은데. 언니가 찾아버렸다. 어떻게 언니 한 개 했다. 아니네.
아, 정말.
비슷하네.
이건가 보다.
어.
이거 뭐였더라?
로이 보여줘. 아님 빨리 나.
이거야.
아, 다른, 다른 거야.
나 한다.
로이가 긴장을 많이 한 것 같은데 언니랑 한다고? <gasps> 언니 두 개 찾았어. 역시 서리 언니는.
<laughs> 아, 이거 뭔데?
응, 언니 한번 봐야지 그래. 어, 서리 언니는 역시 기억력이. 언니는 사진을 찍기 때문에.
귀여워.
아, 어, 언니도 봐야 돼.
뭔데 이거?
눈에, 언니는 사진을 찍는다더라, 서리 언니는. 그래서 탁 한번 들키면 사진 찍어라. 해, 서리 언니. 로이 한 개 찾았네, 드디어.
아, 이거.
아, 아니다, 그거. 오, 두 로이 두 개, 서리 두 개야? 서리 세 개야?
너. 너.
세 개네, 서리는. 한 개 앞서네, 지금. 서리가 한 개 앞서네.
어, 이거 봤는데.
<gasps> 네 개! 서리 언니는 딱 찾아. 방글 딱 기억해놨다가. 로이도 딱 기억, 어, 로이도 찾았어.
소리 잘하고 있나?
지금 거의 막상막한데 서리가 한 개 앞서.
아, 이거 못 봤는데?
어, 못 봤는데 찾으면 어떡해, 그거.
그냥 이쪽에 그냥 손이 갔는데.
어, 못 본 걸 찾아버리면.
아, 이거 뭔데?
어, 잘 봐야지, 얽힌 거는.
됐다.
로이도 언니가
재수가, 재수가 한번 했어. 서리는 운이 한번 따라줬어. 그거 아니야, 다른 거야.
하하, 진짜 비슷해 보이네.
그냥 한 번에 딱 뚫겠는데 찾게 돼가지고. 와, 서리 언니가 또 찾아갔어.
그거 어디서 보, 어, 이거야. 그거 어디서 본 것 같은데.
그리고 눈으로 찍어서 하는 것도 해봐. 그렇게만 하지 말고. 로이도.
어, 그거 봤는데.
어, 그걸 찾았어. 새 봤는데 새 본 거 아니야? 새 나온 거 같은데.
잠시만.
어, <laughs> 소리 언니 이거 아니야.
아닌데.
다른 비슷한 거였어.
비슷한 거.
로이 차례. 아, 어, 됐어.
이거야.
언니한테 보여줬어. 이제 소리 언니 차례.
어, 이거 아예 그냥 맞는데.
응, 아예 못 본 거는 빨리 익혀야지.
자. 아니, 이거 어때? 이거 어디서 본 거 같은데. 어, 이거 어디서
안, 안 뚫킨 거 이제 뚫켜봐야지.
아, 이거 안 돼.
로이야, 빨리 몇 개 팍팍 찾아야 돼. 안 그러면 언니한테 져.
이건데.
어, 잘했어. 몇 개 더 찾아야 돼.
네 개인데.
아, 언니 아니다. 빨리 자, 잘 보고 이제 네가 찾아내야 된다.
어디 있었더라?
어, 그 두 번째 맞아. <gasps> 그걸 바로 찾아버렸어 또.
아,
어, <laughs> 이제 비슷해진다. 막상막하다 지금. 저 봐, 언니가 찾았어. 저거 봐봐. 언니가 저거.
아!
아, 언니 한번 실수했다. 아, 비슷한 공룡이네.
본 건데? 나 이거 봤는데?
비슷한. 그래, 봤지, 그지. 언니 하나 찾았다. 그러면 그거 아니야? 그 두 개 중에 있는 거.
뭐?
저 위에 네가 금방 뚫킨 거 아니야?
아니야.
아니야. 아, 그렇구나. 아, 비슷했는데 아니다. 로이가 뚫킨 거잖아. 금방. 그래.
야, 보자, 보자.
아, 맞아. 로이가 뚫킨 거 맞아.
맞아. 응.
아, 샌데 아니네. 익룡인데.
이거 아니야. 아, 이거야.
아, 그래. 언니가 찾았다, 그거. 지금 막상막한데 로이가 몇 개 더 해야 될 것 같은데. 몇 개 더 빨리 찾아야 될 것 같은데. 이기려면. 언니를 이기려면.
안킬로사우루스가 아니네.
아, 그건 어디 수, 수, 수장용이야?
아, 이걸 들키면 안 돼, 소리야.
어, 삼육충. 하스, 하스, 하스. 하스.
안녕.
어, 하스, 하스.
뭐야?
어, 하스, 하스. 어, 찾았어. 언니, 언니 뚫기는 잘 봐. 아, 킬로사우루스. 어, 저거. 아, 언니 찾았다. 어.
나 몰랐는데. 봤어.
봤어. 그거 맞아.
봤어.
<clears throat> 또 찾았네. 어, 막상막한 것 같은데.
나야? 음.
야, 그건데.
<laughs> 로이가 앞서가는 거 아니야?
음.
야. <laughs> 이말 자기 말 때리고 있어. <laughs> 잘해야 된다. 똑같은 거 맞아.
이거 맞아. 맞아. 응, 보자. 이거야.
응, 맞아, 맞아, 맞아. 똑같은 거 맞아. 언니 그 뜰 잘 봐, 로이야. 어, 찾았다, 언니.
아, 티라노사우루스 어디서 본 것 같은데?
아, 맞아, 그게.
에, 귀염이 찾았다. 이거 뭐지?
아, 이제 두 개를 먼저 가져가는 사람이 유리한데. 언니 못 찾으면 이제, 아, 언니가 찾았다, 그걸. 와, 이제 제발 비긴 건가? 두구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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. 아, 언니가 몇 개 앞섰다. 니가 이거 두 개를 갖고 왔으면 언니랑 똑같은 건데. 보자. 엄청 잘한 거야, 언니랑. 어, 다 왔어.
어, 이제 복귀.